체험과 상상을 통해 과학을 쉽게 이해시키고 지속적으로 대중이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글로만 배워야 했던 어려운 과학 원리를 이해하기 쉽게 재미있는 실험과 체험으로 보여주는 직업인인데요. 과학에 대한 흥미를 일깨워줄 전문가, 과학 커뮤니케이터입니다.
노을이 지면 하늘은 왜 빨갛게 변하나요? 물은 투명한데 바다는 왜 파랗게 보일까요? 여러분은 이 질문에 대답하실 수 있나요? 학교를 다닐 때 이미 배운 것들이지만 책과 글로 배운 과학 원리를 제대로 설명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죠. 최근 일반인이 이해하기 쉽게 과학을 전달하는 직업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과학 커뮤니케이터로 과학 교육 강사, 해설사, 저술가, 기자 등 다양한 분야에서 과학을 소개하고 있다고 합니다. 함께 만나볼까요?
과학 커뮤니케이터란 체험과 상상을 통해 과학을 쉽게 이해시키고 지속적으로 대중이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을 뜻합니다.
네, 과학 커뮤니케이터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과학의 대중화거든요. 저희가 일반인이나 학생들을 대상으로 과학을 쉽고 재미있게 또 이해하기 쉽도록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과학 커뮤니케이터의 시작은 스스로 공부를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과학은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새로운 이론이나 가설에 대해서도 알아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끊임없는 공부와 이를 바탕으로 교육 콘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미끈거리는 성분을 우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름. 자, 다 같이 읽어보자. 뭐라고요? 네, 알긴산. 오늘 우리가
과학 커뮤니케이터가 진행하는 과학 수업은 기존에 보아왔던 수업과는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딱딱한 이론이 아닌 실험을 통해 과학에 대해 배울 수 있어 아이들이 즐거워한다고 합니다.
오늘 몇 명이지? 지연이 좀 도와줘. 좀 도와줘. 알긴산 나트륨 어디에 녹였어? 환타에 녹였지, 환타. 그리고 염화칼슘 수용액도 준비했죠? 그죠? 이걸 여기다가
직접 실험 도구를 만들고 실험하는 과정을 통해 물리적 현상을 자연스럽게 배우는 아이들. 과학에 대한 이해력도 높아지고 기억에도 오래 남을 것 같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과학 수업하면 아무래도 실습 실험이 생각나는데요. 이 실험은 아이들이 정말 좋아한다고 합니다. 어떤 수업인지 함께 보시죠.
염화칼슘 수용액에 떨어뜨릴 거야, 그치? 그치? 이것만 조심해라, 얘들아. 봐봐. 이걸 여기다가
음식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면서 방송에서도 자주 다루어졌던 분자 요리. 과학과 음식이 만나는 이 특별한 요리를 아이들과 함께 만들어 보는 건데요. 이러한 과학 실험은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이공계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고 진로를 결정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실습 위주의 재미있는 교육을 통해 과학 대중화의 창구 역할을 하는 사람, 바로 과학 커뮤니케이터입니다.
과학 커뮤니케이터는 1980년대 유럽에서 관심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당시 광우병 파동으로 과학에 대한 대중의 신뢰가 떨어졌고 이공계에 대한 관심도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유럽의 과학자와 지식인들은 과학에 대한 소통 방법과 청소년들의 관심을 이공계로 돌리기 위해 고민했고, 이러한 배경에서 과학 커뮤니케이터라는 직업이 탄생하게 됩니다. 국내에서도 과학교육이 강조되면서 과학 커뮤니케이터에 대한 필요성이 높아졌는데요. 최근 이들의 활동 분야가 다양해지면서 과학박물관에서 과학을 친근하게 설명해주는 과학 해설사도 생겨났다고 합니다.
이곳은 국립중앙과학관. 과학 관련 다양한 전시물이 가득한 이곳에 관람객들에게 과학을 알려주는 과학 해설사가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김용군 과학해설사입니다.
날라오는데 이 컴퓨터가 계산을 하는 거예요. 코끼리 엄하게 큰 코끼리 6마리를 갖다 놓은 게 컴퓨터 한 대예요. 그렇죠? 야, 얼마나 불편했겠어요.
과학해설사는 과학관 관람객을 대상으로 과학기술 관련 전시품, 과학실험, 과학탐험 등을 알기 쉽게 해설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미술관 도슨트처럼 관람객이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과학에 대한 정보를 익히고 배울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해설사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관람객과 관람객이 전시물을 쉽게 이해하고 거기에 더 나아가서 창의적인 생각을 개발하는 것을 도와주는 어떠한 도움이라고 생각합니다. 도움.
김용군 과학해설사는 어렵고 멀게만 느껴졌던 과학을 일상과 연결해 친근함을 주고 아이들이 창의적인 사고를 하도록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그 이해를 했을 때 굉장히 뿌듯한 보람을 느끼죠. 특히 걔네들이 여러 가지 생각을 이제 다양하게 자기들 나름대로 발표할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도달하면 너무 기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우리 학생이 한번 실수를 한번 해보세요.
아이들로 하여금 일상생활에서 접하지 못했던 과학 장비를 체험하도록 하고 다양한 과학 이론을 알려주는 과학 해설사.
자세를 해서 지금
관람객들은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요?
정말 알려주시니까 더 신기하고 신비롭고 더 쉽고 직접 보니까 책에서 보는 거랑 다르게 쉽게 설명해 주신 선생님도 감사하시고 더 많은 걸 오늘 알게 되었어요.
저 인체 해부하는 거 보니까 처음에 TV로만 봤었는데 여기서 실제로 해보고 또 설명해 주시니까 모르는 것도 알게 되고 되게 귀에 쏙쏙 들어왔어요.
사람들과 소통하고 자기 발전과 연구가 필요한 일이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과학을 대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자극을 받고 큰 보람을 느낀다는 과학 커뮤니케이터. 더 많은 곳에서 활약할 날을 기대해 봅니다.
과학으로 소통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학 커뮤니케이터에게는 자연스러운 과학적 호기심을 풀어주기 위한 노력과 재미있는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창의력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협업에서 활동 중인 분들 중에는 이공계 전공자의 비중이 높고 별도의 교육을 받기도 하는데요. 교육 내용은 어떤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 커뮤니케이터 양성 수업은 현재 활동 중인 직업인들이 함께 모여 수업을 그대로 재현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이 과정을 통해 과학 커뮤니케이터들의 수업 노하우를 배우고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수업이든지 다 중요하겠지만은 먼저 그 대상 아이들의 눈높이가 어디에 있는지 그거를 준비하셔서 강의를 어떻게 할 것인지 계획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경력 단절 여성을 위한 재취업 교육을 통해 과학 커뮤니케이터로 활동한 지 5년이 된 박유림 강사. 최근 경력 단절 여성 사이에 조금씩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예전에는 경력이 단절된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계셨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졸업을 앞둔 예비 졸업생들, 그리고 사회 초년생들도 과학 커뮤니케이터의 많은 매력을 가지고서는 준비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계시고, 여자뿐만이 아니라 남성분들도 저희 커뮤니케이터 직업으로 도전을 하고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중력이 없다면은 비행기가 뭐 할 수 없을까요? 착륙할 수 없어요. 그래서 중력이 꼭 있어야 돼. 우리가 중력을 이기고 하늘로 올라갔지만은 다시 귀환하기 위해서는 중력의 힘을 이용을 해야 돼. 그럼 두 가지.
이 밖에도 과학 커뮤니케이터의 영역은 다양한데요. 과학 교육 콘텐츠를 개발하고 과학 실험을 연극과 마술 등으로 보여줘 과학 문화 확산을 꾀하고 과학관에서 해설사 역할을 하거나 학생을 대상으로 수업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또한 과학의 대중화에 기여할 수 있는 내용을 저술하기도 하고 과학 원리 해설서 개발과 결과물 발간, 나아가 이러한 결과물을 신문, 잡지 등에 기고하는 리포터 활동도 합니다.
급격하게 발전하는 과학기술로 생활은 편리해졌지만 빠르게 바뀌는 전자기기에 적응하지 못했던 경험이 한두 번쯤은 있을 텐데요. 과학 커뮤니케이터의 진정한 필요성은 그 어려움을 즐거운 도전으로 바꾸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21세기의 가장 큰 특징은 민주주의와 과학기술입니다. 누구나 민주화된 사회에서 과학기술의 혜택을 받아서 편안하고 안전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그 사회가 되어야죠. 문제는 이 과학기술이 그렇게 이해하기 쉽고 가치를 인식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과학 커뮤니케이터는 민주화된 과학기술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과학기술을 쉽게 이해하고 가치를 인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전문가를 말합니다.
과학을 단순한 지식의 전달이 아닌 직접적인 체험과 상상을 통해 과학을 이해시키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키워줄 수 있는 과학 커뮤니케이터. 공부하고 배워야 하는 어려운 학문이 아닌 즐거운 오락으로서의 과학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전문 인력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사회에서 과학 커뮤니케이터의 역할은 지극히 제한적이었습니다. 과학교육의 일부로 어린 학생들에게 과학이 얼마나 흥미롭고 재미있는가를 보여주는 역할에 그치고 있었습니다. 학생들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21세기 민주화된 과학기술 사회에서 과학기술을 어떻게 봐야지 되고 어떻게 수용해야지 되는가를 알려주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전문가가 될 것입니다.
과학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갖추고 다양한 대상에게 쉽고 친숙하게 과학을 전달하는 이 직업에 관심이 있다면 과학 커뮤니케이터에 도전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직업에 대해 정리해 볼까요?
과학 커뮤니케이터란 과학의 대중화를 목적으로 일반인이나 학생들에게 과학을 쉽고 재미있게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과학 커뮤니케이터가 되기 위해 필요한 자질. 과학의 기본적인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스스로 끊임없이 배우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과학을 통해 소통할 수 있는 기술이 있어야 합니다. 과학 커뮤니케이터가 되는 길. 이공계 전공자로 과학에 대한 풍부한 지식을 갖추고 저술이나 해설 활동을 하거나 과학 커뮤니케이터 양성 과정을 수료하여 전문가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